집권 여당으로서 이런 사태가 발생한 것에 대해서 대단히 유감스럽게 생각합니다. 이번 국회의 계엄 해제 의결로 이번 계엄 선포는 실질적인 효과를 상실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개혁, 지금 이 계엄령에 근거해서 군, 경이 공권력을 행사하는 것은 위법한 것입니다. 위법한 지시에 따르지 않는 것에 대해서는 집권여당인 국민의힘이 공무원들을 끝까지 지켜드릴 것입니다. 어, 다시 한번 정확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국회의 결정으로 어, 지난밤 있었던 위헌 위법한 계엄 선포는 그 효과를 상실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제 말씀 드렸습니다. 다시 더 드릴 말씀은 없으시면 들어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대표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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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만약에 대통령이 바로 계엄을 개, 네.